망사? 이거 하고, 그냥 이거 하고. 응.
됐어?
여행 가고 싶어.
비행기 타고
응. 근데 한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나 미국 가려고. 교환학생.
언제 갈 거야?
삼 학년 이 학기.
나도, 나도 삼 학년 때.
음. 됐다. 음. 맛있다.
나 그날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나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 마지막 시험 거의 버렸어.
아니, 마지막 시험이 제일 큰 시험인 거야. 그러니까 마지막 시험이 줌을 끼고 보는 시험인 거야.
아, 어떡해.
근데 또 더럽게 어려웠어. 그래서 <laughs> 진짜 내가 뭘 어떻게
아. 스피커 갖고 오길 잘했다.
너무
과자를 빼먹고 스피커를 갖고 오길 잘했어. 교수님 오픈북.
오픈북인데 아무것도 안 써있어.
아, 어떡해. 시간도 너무, 나 시간도 너무 없었어, 진짜.
그러니까 아니, 찾아볼 시간이 없어.
그러니까. 저희 어디 갔죠?
<laughs> 스타벅스요.
아, <laughs> 원래 가던 데가 품절이 돼서 다른 데로 갑니다. 어, 잘 안 잘리는데? 야, 근데 이거 나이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? 안 달, 안 달라 있으면?
저 큰일 날 뻔했어.
됐다.
음.
음, 맛있다.
그냥 들어야겠다.
스피커 안에 빼면 이거.
일단 상황 설명. 일단 찍었는데
일단 찍었는데 반에 멈춰서
이게 세븐 에스여가지고 배터리가 약간 금방 먹힌단 말이야. 이거 배터리 가는데 얼마 안 됐는데 중간에 멈출 수가 있어. 하나, 둘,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!
둘, 셋. 어?
어? 아, 근데 아직 그 있다.
아, 근데 아까보다 훨씬 나도 샀어.
근데 되게 이게 초점이 안 맞지? 사진이?
지금 얘가 인식을 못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야, 괜찮은데?
<laughs> 맞나? 근데, 근데 나쁘지 않다.
어, 그렇네?
아, 아까보다 나았어. 아까보다 훨씬 나아.
근데 이게 내가 너무 어두워서 얼굴이 아예 안 보이네. 완전 이목구비가. 근데 너도 그래.
응.
어두워서 그런가 봐. 후레쉬가 터져가지고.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는 거야?
그, 그 기능을 끄.
안녕. 안녕. <laughs> 바이바이.
바이바이.
<laughs> 잘 가.